Swift의 기본 산술 연산자는 무엇입니까? 플러스, 마이너스, 별표, 그리고 요게 있습니다. 산술 연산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? 산술 연산의 우선순위는 괄호, 지수, 곱셈, 곱셈 및 나눗셈, 덧셈 및 뺄셈입니다. Swift의 if else문에 대해서 설명하세요. If else문은 주어진 조건이 참인지 거짓인지에 따라 다른 코드 블록을 실행할 수 있게 해주는 조건문입니다. Swift에서 스위치문은 어떻게 작동합니까? Swift의 스위치문은 단일 표현식의 값에 따라 다른 코드 블록을 실행할 수 있게 해주는 제어 흐름문입니다. Swift에서 tuple 기본 사항을 설명하세요. Swift의 tuple은 괄호로 묶인 다양한 유형의 여러 값을 저장할 수 있는 복합의 유형입니다. Swift 함수의 tuple은 어떻게 사용할 수 있습니까? Tuple은 Swift 함수에서 여러 값을 반환하거나 관련 값을 그룹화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Swift에서 while loop와 반복 while loop의 차이점은 무엇인가? For in loop를 사용할 때 반복하는 컬렉션이나 범위를 수정하는 데 주의하세요. 이렇게 하면 예기치 않은 동작이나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루프에서 continue 및 break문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는 언제일까? Swift의 while loop는 지정된 조건이 참인 코드 블록을 반복적으로 실행합니다. Repeat while loop는 while loop와 비슷하지만 코드 블록이 실행된 후 조건을 확인하여 블록이 한 번 이상 실행되도록 합니다. Swift에서 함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세요. Swift의 함수는 인수, 입력값으로 호출할 수 있고 값을 반환할 수 있는 명명된 코드 조각입니다. 함수는 코드를 구성하고 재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며 코드를 이해하고 유지하기 쉽게 만듭니다.